자, 오늘 할 내용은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창공의 광채처럼. 크, 의미심장하고 멋있죠? 어, 오늘 제목은요, 오늘 일독서에 있는 말씀인데 너무 멋있어서 어, 이 말씀을 제목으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어, 오늘 내용은요, 굉장히 깊이 있고 의미 있는 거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교리로 가야 되는데, 어, 오늘이 어떤 날이냐? 한번 읽어볼까요? 세계 가난한 이들의 날. 무슨 날이라고요? 세계 가난한 이들의 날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이들을 위한 날입니다. 아, 그래서 적혀 있습니다. 자신이 누려야 할 권리를 빼앗긴 채 살아가는 가난한 이들에게 관심과 도움, 사랑을 실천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일깨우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시-, 실천하고 사랑을 하도록 일깨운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일깨워야 될까요? 어떻게? <laughs> 오늘 미사 때 하는 오늘 독서 복음에 있는 어떤 말씀들은 여러분들을 이렇게 일깨웁니다. 자, 조금 생뚱맞지만 이상한 질문 한번 해보죠. <laughs> 자, 이 세상에 종말이 온다면, 이 세상에 마지막 날이 온다면, 이 세상이 내일이면 끝납니다. 없어집니다. 어떨까요, 여러분? 그런 날은 싫죠. <laughs> 저도 싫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습니까? 우리 천주교는, 우리 성당은 종말을 기다린다. 이 세상의 마지막을 기다린다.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어떻게 천주교가 그럴 수 있지? 그 나쁜 것 같은. 사실은요, <laughs> 약간 어다르고 어다른 게 있습니다. 아, 세상에서 말하는, 다른 곳에서 말하는 종말과 우리가 말하는 종말이 좀 다릅니다. 마지막 날이 어떤 거냐? 어, 우리 천주교는, 우리들은 하늘의 나라를 꿈꿉니다. 천국을 꿈꿉니다. 주님의 기도 잘 기억나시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우리는요, 어, 이 세상이 천국이 되기를 꿈꾸고 노력하고 기다리는 게 우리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국을 기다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있는데, 조금 어려운 질문인데요. 과연 지금 이 상태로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을까요? 천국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왜 어려운가? 세상에 착한 사람들 많습니다. 그리고 그 착한 사람들 덕분에 세상은 조금 더 하나님 나라에 가까워질 거고 아름다워지고 있죠. 하지만 슬프게도 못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못된 사람. 못된 짓을 하고도 잘났다고 막 하는 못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세상이 천국이 되려면, 이 세상이 하느님 나라가 되려면 결국에는 이 못된 사람들이 벌받는 순간이 있어야 됩니다. 못된 사람들이 벌을 받는 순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착한 사람들이 아, 너 그동안 고생 많았으니까 복 받아라 하면서 복을 받는 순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음, 못된 사람들이 와, 다 같이 한꺼번에 벌을 받기 시작하면은, 그렇죠. 지금의 세상은 똑같을 수가 없죠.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우리 성당에서는, 우리 천주교에서는 그것이 마지막 날이다라고 표현하죠. 하느님 나라가 완성되는 순간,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순간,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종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걸 꿈꾸고 기다리고 노력하는 거죠. 착한 사람들이 복받고 못된 사람들이 벌받는 순간을. 어, 그래서 우리는 어찌 살아야 되느냐? 음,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 가기 위해서, 천국에 가기 위해서, 그 천국에 살기 위해서 사랑하며 살아야죠. 그리고 봉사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에게 나누기도 하면서 그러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고 세상이 좀 더 하나님 나라에 가까워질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조금 더 아름답게 지켜봐 주시겠죠. 오늘 우리가 읽게 될 독서랑 복음이 다 요 이야기입니다. 다 요 이야기. 한번 볼까요? 오늘 일독서 다니엘 예언서 이야기입니다. 어떤 내용이냐? 세상 마지막 때에 미카엘 대천사가 나타나서 재앙에 나타나서 대천사가 나서고 재앙의 때가 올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쉽게 말해서 못된 사람들이 벌받는 순간이 온다는 얘기죠. 세상의 마지막 때를 예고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행위의 결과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게 오늘 일독서인데, 아니 이거 이거 적으십시오. 오늘 일독서의 정리는 요거로 끝난 겁니다. 못된 사람들은 벌받고 착한 사람들은 복받고 적으십시오. 오늘 일독서 내용은 이게 답니다. 이거 적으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일독서의 끝자락에 너무 멋있는 말씀이 있어서 소개시켜 주고 싶어서 여기 좀 적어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현명한 이들은 창공의 광채처럼, 많은 사람을 정의로 이끈 이들은 별처럼 영원히 영원 무궁히 빛나리라. 한번 더 읽어볼까요? 현명한 이들은 창공의 광채처럼, 많은 사람을 정의로 이끈 이들은 별처럼 영원 무궁히 빛나리라.
여러분들이 어려운 이들의 아픔을 보면서 아파할 수 있는 현명한 이들이라면 여러분들은 창공 하늘의 하늘의 광채, 어, 태양과 달입니다. 태양과 달처럼. 그리고 누군가 잘못 가고 있습니다. 못된 길로 가고 있습니다. 야, 너 글로 가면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하늘의 별처럼 무궁히 빛날 것이다 라는 게 오늘 독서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정말 멋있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사랑의 일들을 조금씩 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면, 그리고 누군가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그것을 붙잡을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하늘의 태양과 달처럼, 하늘의 별처럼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멋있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교리의 제목도 이거죠. 창공의 광채. <laughs> 괜히 정한 게 아닙니다. 오늘 복음의 내용도 사실은 이 똑같은 흐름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종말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에는 세상이 파멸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구원자로 오시는 사람의 아들 곧 예수님께서는 그날의 죄인들을 심판하시고 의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이거 적으시면 됩니다. 오늘 복음 내용 이걸 끝났습니다. <laughs> 아, 독서와 똑같죠. 못된 사람들을 복받고 착한 사람들은 복받는다. 이게 오늘 독서의, 아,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끝자락 이런 말씀하십니다. 그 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는 동시에 항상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한다. 언제 마지막 날일지 모른다. 누구 나 모른다. 누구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하느님만 아신다. 아무도 모른다. 그럼 우리 우지 살아야 되느냐? 언제 하느님 나라가 올지 모르니 항상 깨어있고 준비하며 살아가야 되겠죠. 그 말씀을 오늘 복음 끝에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마지막 날을 준비해야 될까? 이렇게 적혀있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직접 보여준 행동을 본받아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병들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관심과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한다. 그렇게 살아가시면 됩니다. 아, 길게 적혀있는데 제가 좀 요약해놨습니다. 자, 별표 치시고 적어보십시오. 항상 사랑하고 항상 봉사하고 항상 나누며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느님 나라는 여러분들 것이 될 겁니다. 항상 사랑하고 항상 봉사하고 항상 나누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말씀 실천하기가 아주 그 생각할 게 많습니다. 한번 볼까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세상 마지막 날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날은 심판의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입니다. 왜? 하나님 나라가 오는 날이니까. 언제 세상의 마지막 날이 온다 해도 우리 삶에 후회가 없도록 늘 깨어 살아가야겠지요. 그래서 후회되거나 아쉬운 점 적어보십시오. 그리고 후회되고 아쉬운 것들이 있는데 나 깨어나서 내가 변화해서 어떻게 살고 싶은가 적으십시오. 사실은 내가 잘못했는데 잘못했는데 후회만 하면 답이 안 나옵니다. 내가 거짓말을 했는데 어찌할 것인가, 내가 화를 많이 냈는데 어찌할 것인가, 그걸 생각해야 되거든요. 크, 너무 좋습니다. 한번 적어보시고요. 친구들하고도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아마도 여러분들이 항상 깨어있고 항상 사랑하고 나눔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정말 많이 사랑하면서 누군가를 도우면서 나눌 수 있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주까지 안녕!